이성적으로 자꾸 지나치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했던 말 또 묻고, 또 했던 말 또 묻고, 너 얼마나 잘 맞춘지 한번 두고 보자. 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아, 무당들이 제일 싫어하는 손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 아, 어떤 손님들을 무당들이 가장 싫어할까요? 어, 저를 포함해서 많은 동료, 무당, 선배, 후배, 동료분들이 아, 이런 무당은 굉장히 싫어한다고. 저도 이제 무당이니까, 어, 물론 이제 무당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정체성이 의심스러운 사람이기는 합니다. <laughs> 무당이기도 하고 또 요가를 하고, 저는 이제 풍류도나 율려라는 요가도 하고요. 예, 뭐 나중에 또 자세하게 설명하겠지만, 에, 신도 내림을 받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느 순간서부터, 어, 이제 인도나 뭐 이제 그런 각지 세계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불교와 힌두교, 뭐 그 밖에 이제 전통 샤머니즘을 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좀 약간 완전 완벽한 무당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저는, 어, 그 뭐 치성이나 뭐 고사나 굿을 하기도 하고, 또 점도 보고, 어, 또 기도도 다니고, 네, 그러니 이제 전형적인 무당 중에 하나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오늘은, 아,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자, 어떤 무당, 어떤 손님들이 무당들이 가장 싫어할까? 자, 이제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는 또 점 보러 오시는 분들 중에, 중에서 손님들의, 음, 점을 보러 가면은 사실 뭐 무당한테 뭔가를 물어보러 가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무당한테도 얻어질 것도 있고, 예, 미신이라고 치부하다 뭐 할 수 없지만, 그러지 않은 다음에는 무당한테 좀 얻을 게 있어야 되는데, 인지상정이란 게 뭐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어, 이렇게 잘 배려해주면 뭐 무당도 무당 입장에서도 어, 돈을 받는 걸 떠나서 더 많은 것들을 알려주고 싶어하고 더 많은 뭐 이렇게 점사를 갖다가 뽑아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마찬가지로 자, 무당도 좀 약간 이렇게 손님 입장에서 조금 약간 무례하거나 조금, 어, 대충대충 본다거나 그러면은 또 손님 입장에서도 소개를 안 시켜줄 거 아니에요. 그쵸? 저 무당한테 가면 재미없다, 저 이상한 무당이다, 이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다 이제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주는 마음이 있어야지만이, 어, 서로 얻어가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 관점에서 한번 보고, 어, 오늘 얘기를 나누자, 나눠보자면, 자, 저를 포함한 동료 무당, 선후배 동료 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이제 어, 손님의 유형이 어떤 걸까? 자, 그 대망의, 예, 그 뭐 순위를 나누기는 좀 그렇지만 좀, 어, 한다면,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 진짜 가장 싫어할 것 같아요. 이건 어떤 무당이나 어떤 분들이나 어떤 보살이나 어떤 법사나 점을 보는 사람들이나 뭐 그 이 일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제일 싫어할 것 같아요. 자, 어떤 사람이 있냐면 <laughs> 아, 점을 딱 보러 왔는데 이런 사람이 있어. 딱 앉아서, 그래, 너 얼마나 잘 맞춘지 한번 두고 보자. 네가 무당이야? 어? 그러면은 얼마나 보니? 어? 너 내가 무슨 일 하는 사람이야? 응? 내가 어제 밥 뭐 먹었어? 뭐 이런 식으로, 어, 한번 이렇게, 어, 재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번 간을 본다 그러죠. 그래, 네가 뭐 이렇게 유명하다며? 그러면서 <laughs> 막, 어, 뭐 줄줄줄줄줄줄줄 이렇게 나오기를 바라고, 이제 그 얘기 안 하면 어머, 뭐, 뭐 여자분들은 어머, 뭐, 뭐, 뭐 점이 별로네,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막 이런 식으로 사람을 깐족깐족거리면서 이제, 어, 놀리기, 놀리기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고 아주 대놓고 면박을 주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예, 저도 그런 손님을 갖다가 몇 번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한 가지 알아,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요, 무당도 사람이고 감정이 상하면은 말이 좋게 나가지 않습니다. 자, 무당이나 그런 분들은 다 이런 신에 관련된 분들 또는 뭐 예술계통이나 그런 분들을 다 포함해서 일반 사람들은 기를 죽여놓으면요, 어, 사실 주춤주춤하면서 버벅대게 마련이에요. 무당도 멘탈이 사람, 사람이나 사람이기 때문에 뭐 신의 몸들하고 완전히 틀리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물론 일부러 이제 강하게 이제 신의 기운으로 막 자신감으로 자기만의 그런 어떠한, 어, 확신에 빠져서 그런 무당분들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동료 무당들은 인간 마인드죠. 사람이기 때문에, 어, 뭐 그런 소리를 들으면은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요? 기가 죽어서, 어, 내가 이 말 하면은 이게 틀렸나? 틀리, 틀린 얘기를 할까? 막 그런 생각이 개입이 돼요. 원래 이제 시내에서 그 점을 볼 때는 딱 들어오는 대로 탁탁 내뱉어야 되는데, 상대방이 뭐 그거 아닌데 뭐 저건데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말문이 탁 막히죠. 왜? 기가 죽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 자기가 이제 자기 생각이 개입이 되는 거예요, 무당이. 그래서 말을 함부로 못하게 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요. 아, 이런 손님이 오면은 정말 난감합니다. 마치, 어, 그 투명, 투명한 자기 옷을 입고 그 안을 쏙쏙 들여다보게 보는 것이 그게 그 무당이라고 생각하는 분, 분들이 있는데요. 아, 꼭 그렇지 않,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무당들도 컨디션에 따라서 뭐 또, 또는 어떤 심리적인 상황에 따라서 점이 자기가 생각해도 잘 나올 때가 있고요. 자기가 생각해도 참 버벅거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설, 혹시나 점을 보러 갔는데 그 무당이 어, 또는 그 점쟁이가 점이 잘, 점괘가 잘 안 나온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전부를 대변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그 첫 번째로 가장 싫어하는 손님의 유형이라면, 두 번째는 어떤 손님이냐면 했던 말 또 묻고 또 했던 말 또 묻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저렇게 설명을 해줬는데도 했던 말을 계속 계속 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아니 점, 점상에서 이게 된다, 뭐 직장이 된다, 합격이 된다, 뭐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그냥 또 묻고 또 묻고 어? 계속 반복해서 물으면 어, 어떻게 대처할 방, 방법이 없어요. 아니 더 이상 어떤 대답을 해줘야 될지 저 난감하기 그지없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또 집에 가서도 <clears throat> 전화로 이렇게 전화로 계속 또 물어보고 했, 했던 말을, 이미 답을 했던 말을, 답을 주었던 말들을 계속 물어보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아, 참 무당들이라는 저희 입장에서 굉장히 난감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자, 세 번째 사람들은 뭐든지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말, 자, 사람이 우리가 점을 보러 갈 때는요, 중요한 일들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기가 참 힘든 일일 때나 또는 중요한 결과를 갖다가 잘 모를 때, 정말 초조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을 묻는 거잖아요. 좀 간절한 것들 또는 급박한 것들 또는 중요한 것들을 이렇게 묻는 게 어, 원칙이잖아요. 그게 또 맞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점을 보러 오는 건데, 어떤 분들은 정말 쓰잘데기 없는 거, 그러니까 중요한 점은 거의 뭐 안 보는 듯 보는 듯, 뭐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오늘 누구를 만나는데 무슨 색깔의 옷을 입어야지 어 내가 계약이 될까요? 뭐 아니면 뭐 할까요? 뭐 그런 문제, 일들을 묻거나, 아니면은 아침에 일어날 때 뭐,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면 신발을 신을 때 오늘은 그 저기 어 내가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어떤 신발을 신어야 돼요? 막 그거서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쓸데없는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기도 해요. 그래서 보면은 정말 대, 대다수의 질문들은 쓸데없는 질문이다. 마치 이런 거와 똑같아요. 어, 뭐 왼발을 먼저 뛸까요? 오른발을 먼저 뛸까요? 어? 그 다음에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뭐 그 신호등을 먼저 볼까요? 아니면은 차들을 먼저 볼까요? 아니, 이거는 자기가 충분히 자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들이잖아요. 이제 그런 문제들을, 이제 그런 것들 가지고 점으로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 정말 어, 달갑지 않은 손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어, 어떤 손님들은 점을 보는 본연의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내가 영업사원이다 그러면은 영업하는 거에 대해서 뭐 보험이면 보험, 아니면 뭐 어떤 가전제품은 가전제품, 뭐 방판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목적으로 점을 보고 점을 믿기로 해서 친해지는 걸 믿기로 해서 이제 그걸 갖다가 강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참 난감하신 손님 중에 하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로, 이거는 좀 아주 뭐 드문 일이긴 한데, 아, 와서 어, 조금 이렇게 이성적으로 자꾸 지나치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이게 그 뭐 진짜 노골적인 경우들이 많죠. 이제 뭐, 어, 뭐 혼자냐, 뭐 아니면 뭐냐, 뭐 그러면서 점하고는 상, 상관없는 쓸데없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외롭다는 등 뭐 그런 식의 얘기들, 뭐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어, 가끔가다 있습니다. 그런 손님들, 어, 사귀고 싶으면 그냥 사귀고 싶다고 얘기하면 되는데 <laughs> 아니, 그런, 그런 것도 안 되지만, 네, 농담으로 하자면, 아니 뭐 이렇게 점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뭐 사람을 뭐 프로포즈도 아니고 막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어, 굉장히 난감합니다. 어, 좋아할 것 같지만 음, 아무나 좋아하지는 않잖아요. 아무리 어, 어떤 사람이 진짜 사람을 안 가린다고 하더라도 자기만의 스타일들이 있고, 무당들도 마찬가지고요. 또 손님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 그 일방적으로 이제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스토킹이나 마찬가지죠. 예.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손님들도 있고, 어, 여섯 번째로는 <clears throat> 어떤 손님이냐면, 아니 뭐 큰 일도 아닌데 징징거리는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막, 아, 뭐 굉장히 많지는 않고 좀 됩니다. 그러니까 막 조그만 뭐 해도 막 이렇게 걱정해 갖고, 이거 하면 어떻게 해요? 저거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 이거, 이거 안에 안 되면 어떡하죠? 어? 만약에 이직을 해야 되는데 이직을 갖다가 어? 제때 직장에 안 나면 어떡하죠? 미리 걱정을 하고, 어? 점을 봐서 점을 본 대로 하면 되는데, 어? 아니 그냥, 그냥 걱정만 늘어나요. 전화해도 어? 그냥 뭐 불안한 얘기, 걱정되는 얘기, 근심, 뭐 그런 얘기들, 고통스러운 얘기, 어? 아니면 사람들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 사람을 못 믿겠다는 등, 뭐 사람들한테 많이 상처받는다는 등, 뭐 그런 얘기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감정에 대해서 그, 그 에너지 뱀파이어라 그러잖아요. 그런 식의 이제, 어, 무당도 사람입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얘기를 할 때 가장 기뻐요. 신나고, 남이 잘 된다는 얘기를 들을 때 신나고, 우리 점이 맞았다고 생각할 때 정말 정말 용기가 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뭐 징징거리고 뭐 안 좋은 얘기만 하고 그러면은 어, 정말 힘듭니다. 감정적으로. 자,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어떤 분들이냐면 호응을 잘 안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좀 많아요. 맞으면 맞다, 틀리면 틀리다 얘기를 하고, 뭐 이렇게 좀 호응을 해줘야지 이것도 어, 좀 그렇잖아요. 주거니 받거니가 돼야지 점도 신나서 재밌게 보는데, 그냥 네, 네, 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얘기하면, 아니 이혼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은 어, 어, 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clears throat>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당신 이래서 이혼을 했는데 이게 말, 말하자면 당신이 살이 있기 때문에 이혼을 했다, 아니면 당신이 뭐 예를 들어서 어, 신바람이 있기 때문에 이혼을 했다, 뭐 이렇게 다음 얘기가 막 나가는데 대답을 안 하고 있으면은 저희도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자, 이러한 케이스들, 이러한 손님들은 정말 난감합니다. 자, 오늘은 어, 무당들도 사람이다 보니, 자, 이런저런 손님들 중에서 이런 손님들이 어, 좀 이렇게 힘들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이런 손님들 정말 싫다. 싫은 건 아니죠. 뭐 여러 손님들이 있기 때문에 싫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어, 조금 무당들이 난감, 난감해하는 그런 손님들에 대해서 제가 다른 무당들의 얘기와 아, 그 다음에 제가 또 경험한 걸 바탕으로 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하여튼 재밌자고 하는 얘기들이니까요. 어, 너무 깊게 새겨듣지 마시고요. 자, 흘-, 가볍게 들으시고요. 아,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